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화랑낭자 빈쌤입니다.
저희는 화랑낭자 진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근력운동 이 탄입니다. 자, 첫 번째로 내전근 강화에 도움이 되는 wide heel lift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양 발을 벌리시고 플레이도트 위에 있는 노란 점, 가운데 있는 노란 점 위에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려주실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 발을 꼭 바깥쪽으로 벌려주셔야 된다는 거, 열어주셔야 돼요. 바깥쪽으로 열어주셔야 돼요. 자, 양손을 허리에 짚어볼게요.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지 마시고 그대로 앉아주실 거예요. 되셨나요?
네.
자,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되게끔 많이 내려가 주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발만 까치발. 되셨나요?
네.
자, 이렇게 하면 준비 동작 끝입니다. 이 상태에서 바운스를 해주실 거예요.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자, 올라오시고 다리 붙이시고 다시 내려가 주실 거예요. 준비 동작. 이번에는 반대편 까치발 들어주실 거예요. 자, 다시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자, 올라오시고 다시 준비 동작 내려가실 거예요. 엉덩이 그대로 내려가 주시고 이번에는 까치발 들지 않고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오, 올라오시고 어떠세요? 자극이 느껴지시죠?
여기로 다 옵니다.
네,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힘드네요. 네.
자, 두 번째 동작은 inner thigh lift 동작입니다. 이 동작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전근 강화 운동인데요. 먼저 자리에 앉아주실게요. 자, 앉아주시고 옆으로 누워주시고 <laughs> 자, 이때 주의해야 할 점, 여기 플레이도트에 가로선이 있잖아요.
네.
여기에 몸을 그대로 선에 맞추어서 누워주실 거예요. 옆으로.
자, 누워서 팔 베개를 해줍니다. 팔 베개. 자, 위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가져가시고 위에 놀고 있는 손으로 다리 발목을 잡아주실 거예요. 되셨나요, 빈쌤?
네.
자, 밑에 있는 다리를 수직 방향으로 그대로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되셨나요?
네.
자, 십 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음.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해줘야 되거든요. 잠시 일어났다가 반대쪽으로 선에 맞춰서 일직선으로 누워주시고 팔 베개.
네. 네.
팔 베개까지. 자, 다리 앞에다 내려놓으시고 위에 있는 손으로 발목 잡아주세요. 자, 다리 수직 방향으로 올려줄게요. 열 번 시작. 하나, 둘, 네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Flex죠?
자, 다리를 풀어주시고 엎드려서 아기 자세로 마무리합니다. 네, 아기 자세 마무리. 한 손 한 손 짚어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double knee tap plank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코어 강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자, 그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옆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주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릎을 꿇고 앉아주실 거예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했던 플랭크는 팔꿈치로 했거든요. 근데 오늘 하는 플랭크는 손으로, 손으로 해주실 거예요. 네. 자, 손을 앞에다 짚어주실 건데 이때 주의할 점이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시면은 팔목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어깨를 바깥쪽으로 열어주시고 손가락도 넓게 넓게 펼쳐주실 거예요.
무릎을 뒤로 살짝 보내서 그대로 엎드려 뻗쳐 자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바닥에 닿아볼 거예요. 바닥에 닿아볼 거예요.
네.
자, 올라오시고 이번엔 왼쪽. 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바닥을 터치해 주실 건데 총 이십 번 하실 거고요. 주의할 점은 엉덩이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들려 올라가면 안 되고 안쪽으로 내려가도 안 돼요.
아, 벌써 힘든데요? <laughs> 빨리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이십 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자, 무릎 꿇어주시고 잠시 휴식. 근데 저희가 double knee tap이라고 했잖아요. 동시에 두 다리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해주시는 거거든요. 이건 워밍업이었어요. 자, 다시 준비. 어깨 바깥쪽으로 열어서 바닥 짚어주시고 엎드려 뻗쳐 자세. 되셨나요? 아, 이때 발을 가운데로 모아서 진행해 주실 거예요.
네.
자, 준비. 얘는 열 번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번. 자, 무릎 꿇어주시고 아기 자세.
너무 힘들어요.
자, 한 손 한 손 짚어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배워볼 동작은 knee kick toe touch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외복사근과 대퇴근 강화에 효과가 있는 동작입니다. 자, 한번 배워볼게요. 다리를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자, 에어로빅에서 이런 동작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그거랑 비슷한데요.
이런 거요? 오케이, 오케이.
자, 교차해서 오른쪽 다리와 왼쪽 팔꿈치 터치, 터치. 이어서 발 펴고 팔 펴서 터치, 터치. 반대쪽도 팔꿈치 터치, 펴서 터치 해주시면 돼요. 자, 이때 무릎이 팔꿈치에 꼭 닿아주셔야 하고요. 상체를 숙이는 것보다는 다리를 더 많이 굴려서 어, 외복사근에 작은 자극을 많이 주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열 번 갈게요. 오른쪽만 열 번.
네.
준비.
오른쪽 다리 찍어요?
오른쪽 다리만 열 번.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자, 왼쪽이요.
바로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숨쉬기 한번 할까요?
어, 이거 전신 운동 아닌가요?
그런 것 같아요. 자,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airplane arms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외복사근 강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자, 먼저 무릎을 꿇고 바닥에 앉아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세워주시고 골반 고정하신 후에 오른쪽 다리를 길게 뻗어주세요. 골반은 계속 고정해주시고 발이 앞을 향해서 쭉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릎 구부리지 마시고, 자, 복근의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그 상태에서 양손을 옆으로 비행기 날개처럼 펼쳐주세요. 자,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가 주세요. 자, 올라오시면서 한 번 내려가시고 두 번 내려가시고 세 번 내려가시고 네 번 내려가시고 다섯 번 내려가시고 여섯 번 내려가시고 일곱 번 내려가시고 여덟 번 내려가시고 아홉 번 내려가시고 자, 마지막 열 번이에요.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자, 양손 내려주시고 다리를 끌고 와주세요.
이렇게 힘들게 나는 비행기가 있습니까?
<laughs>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긴데요?
<laughs> 자, 오른쪽 무릎 닿아주시고 이번에 반대편 마찬가지로 다리를 뻗어서 무릎 굽히지 마시고 길게 최대한 롱다리처럼 뻗어주세요. <laughs> 골반을 빼지 마시고 가운데 고정. 자, 양손 비행기 날개 준비. 자, 내려가 주세요. 자, 올라오시면서 한번 내려가시고 두 번 내려가시고 세 번 내려가시고 네 번 내려가시고 다섯 번 내려가시고 여섯 번 내려가시고 일곱 번 내려가시고 여덟 번 내려가시고 아홉 번 내려가시고 자, 마지막 열 번. 양손 내려주시고 다리 끌고 오셔서 무릎을 구부려주세요. 자, 다시 자리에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근력운동 두 번째 시간을 마쳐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플레이도트를 사용하여서 짝꿍 운동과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진행해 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플레이도트.